사진는 롯데엔터테인먼트, 내 성대모사, 나를 향한 호감의 표현이란 것 알았다. 신세계, 관상, 암살 등 이정재의 흥행작들에는 반드시 명대사가 존재한다. 딱히 특별할 것 없는 대사임에도 불구하고 이정재의 걸걸한 목소리와 특유의 말투가 더해지면 관객들의 뇌리에 깊은 인상을 남긴다. 평범한 대사도 자신만의 것으로 만드는 이정재만의 강력한 힘이다. 덕분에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이정재 성대모사를 심심찮게 볼 수 있다. 배우, 개그맨들은 물론 걸그룹 멤버까지 너나 할 것 없이 영화 속 이정재의 대사를 흉내냈다. 다소 우스꽝스럽게 묘사되기도 하는 성대모사가 낯설게 느껴진 적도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정재는 이것 또한 자신을 향한 애정의 표현이라는 것을 알게 됐다. 처음에는 성대모사를 보는 게 어색했는데 이제는 같이 즐기고 있다. 내가 출연했었던 영화의 대사를 따라하시는 건 그만큼 나에 대해 친밀감이 생겼다는 뜻인 것 같다. 관객들과 조금 더 가까워진 느낌이 들어서 감사하게 생각한다. 그러나 여전히 이해할 수 없는 명대사도 있다. 신세계에서 자신을 차로 위협한 이중구, 박성웅에게 던진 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라는 대사다. 만드는 사람의 의도와 관객들이 좋다고 느끼는 건 많이 다른 것 같다. 신세계의 그 대사를 그렇게 따라하실 줄은 꿈에도 몰랐다. 그 대사는 시나리오를 봤을 때 가장 어려웠던 대사였다. 왜 대사를 이렇게 쓰지? 생각했었다. 제작자 분도 그 대사는 본인이 바꿔서 해도 된다고 했었는데 굳이 차선책의 대사가 떠오르지 않아서 그냥 하게 됐던 대사였다. 사진은 롯데엔터테인먼트. 많은 관객들의 대사를 기억하게 만든다는 건 그만큼 그의 캐릭터가 강한 인상을 남겼다는 뜻이기도 하다. 작품을 선택하는 데 있어 캐릭터를 가장 중요시 여긴다는 이정재의 연기관이 대중에게도 통했다. 연기자한테 가장 중요한 건 캐릭터다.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분량이 량이 아니라 어떤 모습으로 어떤 감정을 전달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. 그래서 조연 가리지 않고 일을 하게 되는 것 같다. 하지만 진하게 남은 캐릭터의 잔상이 좋은 영향만 끼칠 리는 없다. 매 작품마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 배우에게 전작의 캐릭터는 곧 자신이 뛰어넘어야 할 과제이기도 하다.
아직도 나는 언제쯤 연기를 잘할 수 있을까 생각한다. 는 이정재는 신과 함께 염라대왕을 뛰어넘을 또 다른 캐릭터를 예고하며 여전한 열정을 보였다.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캐릭터가 생기면 또 다른 작품, 캐릭터로 변해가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한다고 생각한다. 지금은 당연히 염라가 가장 기억에 남으시겠지만 이후에 사바하가 개봉한다면 사바하의 목사가 더 기억에 많이 남도록 만드는 게 내가 할 일이다. 들어야 하는 것이 내가 해야 하는 일이다. 사바하에서는 껄렁껄렁한 목사로 나오는데 재미있는 캐릭터다. 굉장히 열심히 만든 작품이다. 김다운 기자 sestar@sedaily. com 저작권자 서울경제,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XC.